이찬아, 너 근데 그 빨간 색깔 공 어디서 찾았어?
여기.
어디?
여기.
그거 어떻게 알았어? 보여줘. 아, 그걸 어떻게 알았어?
<laughs> 어, 바로 어.
바로 보였어? 이제 4개 남았어. 어?
보물찾기.
보물찾기?
어, 보물찾기.
알았어.
응.
응?
어느 쪽에 놨어요?
엄마 쪽이랑
응.
그 다음에 어.
엄마 쪽? 엄마 쪽에 있대.
엄마 쪽에 찾아봐.
아, 내가 가지고 있어. 아, 내가 이거 가지고 있고.
아이, 엄마 신발 밟지 마.
알겠어? 이게 어떡해?
유. 힌트?
어.
힌트는 돗자리.
어딨지?
왠지 느낌이 나는데?
느낌이 나?
응. 혹시나 모르니까 다 뒤져보자.
지렁이 DM.
뒤져봐. 으.
왜?
밟을 뻔했어, 저 킥보드가. 안 밟았어.
킥보드 지나가면서 저 지렁이 밟을 뻔했어.
으.
엄마도
힌트?
어.
돗자리인데 엄마 근처.
엄마 근처에 있대. 어디 간 거야?
거의 다 아파. 왠가 분명.
오, 비슷해.
저기 있다.
어디?
여기.
오, 노란색 찾았어? 오, 이제.
자, 이제 두 개만 더 찾으면 돼.
아니야, 세 개.
세 개?
총 5개였거든.
어디야?
어디 있을까?
한 개는 엄마 바나나 하고 싶은데 한 개.
<laughs>
갖고 있을게.
아, 진짜. 난까지 없네. 아, 왜 또 밟은 거 아니야?
안 밟았어. <laughs>
어? 이거
그것도 살았지? 힌트!
어디?
킥보드.
나 방금 킥보드 쪽에 있는 줄 알았어.
그래?
어. 나 방금 마음속으로 잡았거든.
그래?
어.
어디 있을까?
아니, 배추와도 난 다 보여. 저기 있죠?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저기.
<laughs> 찾았어?
아, 두 개만 더 잡으면 돼.
어, 두 개 더.
응?
힌트.
힌트?
어.
힌트는 바로 돗자리랑 연관돼 있어.
응.
돗자리는 아닌데 돗자리랑 연관돼 있어.
돗자리랑 연관돼 있죠, 연관.
응, 연관.
연관이 뭐야?
연관돼 있는 거?
어.
돗자리랑, 돗자리는 아니지만 돗자리랑 친한 거야.
응. 응. 어. 여기?
아니, 이건 돗자리니까 돗자리는 아니지만 돗자리랑 연관돼 있는 거.
내 빨리 안 돼. 여기 빨리 보내서 뭔가.
봐봐, 이쯤에. 이쯤에 있어.
어디?
어디다 놓은 거야?
어디? 아! 으악!
아, 밟았어?
<laughs>
어떡해.
힌트.
어디?
어디다 놓은 거야?
아빠랑 가까이 있어.
아빠 가까이?